기출베스트 1회 13번. X축의 수직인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모두 X좌표가 똑같고 Y축의 수직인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은 Y좌표가 똑같아요. 자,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 X좌표를 알거나 Y좌표를 알 때 다른 좌표 구할 수가 있고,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가로와 세로 길이가 같다 해서 A를 구하려고 해요. 점 A는 좌표가 small a, 그럼 D점도 X좌표가 small a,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 Y좌표는 루트 6a, D점과 C점은 Y좌표가 같아요. 그러니 C점의 Y좌표도 루트 6a. 그럼 Y가 루트 6a가 되는 X를 찾아야 되죠. 루트 6a가 되려면 X가 2a여야 돼요. B점의 X 위치는 2a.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니 AB와 BC 길이가 같아요. 오른쪽에서 왼쪽 뺀 AB 길이는 A, 그리고 C점 Y좌표가 양수이니 이 길이 자체가 Y좌표 루트 6A, A와 루트 6A가 같다. 양쪽 제곱해서 루트 벗기면 A제곱이 6A, A는 양수죠. 그럼 A로 나눠도 돼요. 그러면 A는 6. 정답은 3번. X좌표 똑같고 Y좌표 같아요. Y좌표가 이거 되도록 하는 X 구하고 X좌표 차, 요거 Y좌표 차, 여기가 0이니까 그 길이가 같다.